안녕하세요. 환경부 장관 조명래입니다. 우리 민족의 명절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해의 추석은 여느 때와는 다릅니다. 정부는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추석 특별 방역 주간을 정하고 나와 가족을 위해 이번 명절은 집에서 머무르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추석이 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의 각별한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올 추석을 맞아 환경부 장관으로서 당부드릴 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급증하는 재활용 폐기물이 추석 선물 상자 등으로 더욱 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큽니다. 필요한 만큼 음식을 준비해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고 상자 등 재활용 폐기물은 올바른 분리배출을 부탁드립니다. 환경부는 추석 연휴 기간에도 재활용 폐기물 수거, 불법 환경오염 행위 감시 등으로 국민 여러분의 불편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어려운 상황에도 가족의 정을 함께 나누는 추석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